다 함께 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출애굽기 20장 17절 말씀입니다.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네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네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아멘. 오늘 나눌 십계명의 마지막 계명은 마음에 관한 계명입니다. 행동의 뿌리가 되는 마음에 관한 계명입니다. 10번째 계명인 탐내지 말라는 마음의 죄, 탐심에 대해 다룹니다. 그렇다면 탐심은 무엇을 말하는 것이겠습니까? 무언가를 가지고 싶은 마음입니다. 무언가를 하고 싶은 마음입니다. 그렇다면 무언가를 가지고 싶고 하고 싶은 마음이 다 나쁜 것이겠습니까? 아닙니다. 사람이 가진 기본 욕구는 하나님이 사람을 만들 때 주신 것입니다. 욕구 자체가 탐심은 아닙니다. 식욕, 수면욕, 성욕 등등이 없다면 사람들은 살 수가 없습니다. 문제는 그 욕구를 어떻게 사용하느냐가 포인트입니다. 우리가 가진 소원과 꿈, 욕구, 욕망을 어떻게 사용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우리의 욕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비상하는 날개짓이 될 수도 있고 죄의 나락으로 떨어지게 만드는 싱크홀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탐욕을 정확하게 정의하자면 하나님이 정해놓은 범위를 벗어나 지나치게 욕구를 추구하는 것입니다. 필요 이상의 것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금지한 것을 바라고 요구하는 것입니다. 우리 속에는 늘 탐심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비열한 사기꾼들만 가지고 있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구체적인 상황 속에서 예를 들어 설명해 보겠습니다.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이런 탐심이 우리 속에 어떻게 들어 있겠습니까? 다른 직장 동료의 집에 가보니 입구부터 인테리어도 정말 세련되어서 집 전체가 잡지에서 보는 모델하우스와 같았어. 게다가 좋은 안마의자, 초대형 TV, 깔맞춤 가전제품 세트까지 최신상 제품들로 너무 첨단이고 세련되어서 정말 부럽더라. 신도시에 새로 입주한 친구 아파트에 가보니 너무 좋더라. 우리는 언제까지 이렇게 오래되고 낡은 집에서 살아야 하지? 왜 우리는 좋은 집에서 살 수가 없지? 내 이웃의 아내를 탐내지 말라. 저 친구의 아내는 너무 멋있고 우아하면서도 매너도 좋아. 정말 내 스타일이야. 왜 우리 집 마누라는 나이가 들어갈수록 저렇게 드세고 무식한지 생각할수록 참 답답하고 한심하네. 저런 여자와 결혼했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럼 지금보다 훨씬 더 행복했을 텐데.
저 집 남편은 너무 친절하고 자상해. 아내에게 끔찍하게 잘해주고 자녀들에게도 정말 좋은 아빠야. 집안일도 많이 도와주고 힘든 일도 뭐든 척척 해내고. 세상에 반이 남자인데 왜 나는 하필 이런 놈을 만났지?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를 탐내지 말라. 저 형제네는 늘 외제차만 뽑아 타는데 왜 우리는 맨날 중고차만 타고 있지? 20만 가까이 뛰어서 이제 새로 바꾸어야 하는데 새 차 뽑는 것은 꿈도 못 꿀 형편이네. 또다시 중고차를 타야 하는데 내 자신을 내가 봐도 참 한심하게 느껴지네. 난 언제쯤 새 차를 몰아보지? 그 친구의 가족들은 동남아 여행은 동네 마실 가듯이 가고 유럽 여행, 호주 여행 등도 자유롭게 다니는데 우리는 제주도 한번 제대로 갈 형편이 안 되니 참 세상 불공평하네. 이렇게 형편없는 직장을 금방이라도 때려치고 싶은데 왜 나는 계속 이 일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을까? 우리 집 아이들도 저 집 아이들처럼 공부라도 좀 잘했으면 얼마나 좋을까? 왜 물려줄 재산 하나 없는 부모를 만났지? 왜 우리 부모는 장애인일까? 무릇 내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우리 속에 이런 탐심도 있습니다. 나도 그 사람처럼 똑똑하고 공부를 잘했으면 좋겠어. 그 친구처럼 예뻤더라면 훨씬 더 행복했을 텐데. 나는 왜 정상적인 가정에서 자라지 못했을까? 왜 나는 내 친구들처럼 운동도 못하고 체력도 좋지 않을까? 다른 사람들은 모두 쉽게 취업해서 잘 사는 것 같은데 왜 내 젊은 날은 꼬이기만 하고 어렵고 쪼들리기만 할까? 목사인 저도 예외가 아닙니다. 내 친구 목사들처럼 사례비를 받으며 목회에만 집중하면 얼마나 좋을까? 이제까지 줄곧 그렇게 살았는데 언제까지 우리 부부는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사역을 해야 하나? 전세라도 좋으니 월세 걱정 필요 없는 예배당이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렇게 우리 자신을 들여다보면 탐내지 말라는 제10계명이 우리의 삶과 아주 밀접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탐심, 탐욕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 가까이, 우리 마음 깊은 곳에 있는 것입니다. 탐욕은 눈에 잘 드러나지 않습니다. 탐욕을 품었다는 것을 증명하기도 어렵습니다. 탐욕은 카멜레온 같습니다. 주변 상황에 따라 보호색으로 바꿀 수 있어 쉽게 드러나지 않습니다. 카멜레온 같은 탐욕은 꿈이라는 이름으로, 비전이라는 이름으로 보호색을 띠기도 합니다. 때론 하나님이 주신 사명감으로 포장하고 위장하기도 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주의 거룩한 일을 할 때도 예외가 아닙니다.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고 있고 주님을 위해 사역한다는 것이 사실은 포장된 명분일 수도 있습니다.
물론 처음에는 순수했다 하더라도 변질될 수도 있습니다. 이 카멜레온 같은 탐욕은 감쪽같이 남들을 속일 수 있습니다. 심지어 우리 자신도 속일 수 있습니다. 스스로도 속을 만큼 잘 포장하고 위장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이런 탐욕은 나머지 9가지 계명을 어기게 만드는 뿌리와도 같습니다. 인간의 역사는 탐욕의 역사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인간이 지은 모든 죄를 타고 들어가면 그 깊은 곳에는 탐욕이라는 맹독을 가진 코브라가 혀를 날름거리며 또아리를 틀고 있습니다. 우상을 만들고 섬기는 것도 탐욕 때문입니다. 안식일을 지키지 못하고 일을 하는 것도 탐욕 때문입니다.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것도, 살인하는 것도 그 뿌리는 탐욕 때문입니다. 간음하는 것도 거짓말하는 것도 우리 내면에 있는 탐욕에서 시작된 문제입니다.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에게 탐욕을 가졌습니다. 밧세바를 데려옴으로 도둑질하지 말라는 8계명을 어겼습니다. 간음함으로 7계명을 어겼습니다. 그리고 밧세바의 남편 우리아를 죽임으로 6계명을 어겼습니다. 이처럼 탐욕은 모든 계명을 지키지 못하게 만드는 죄입니다. 그래서 탐욕을 mother sin이라고 합니다. 죄를 낳는 죄라 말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10계명이 제일 마지막에 나오니까 가장 덜 중요한 계명이라 생각할 수도 있으나 사실은 10계명의 결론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송태근 목사님은 10번째 계명을 재미있게 표현했는데 10계명의 북엔드라고 했습니다. 니은자 모양으로 생겨 책꽂이에 책들이 쓰러지지 않게 떠받쳐주는 것이 북엔드입니다. 제10계명이 나머지 9계명이 바로 서도록 떠받쳐주는 역할을 한다고 그렇게 이름을 붙인 것인데 아주 적절한 비유라고 생각합니다. 야고보서 1장 15절 말씀입니다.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욕심은 잉태됩니다. 임신을 하듯이 인간의 마음에 탐욕은 잉태됩니다. 눈으로 보기에 힘든 수정란같이 작지만 그렇게 잉태된 탐욕은 엄청난 속도로 세포 분열을 합니다. 그리고 때가 되면 해산을 합니다. 그것이 바로 죄입니다. 죄는 엄청난 속도로 자랍니다. 무럭무럭 쉬지 않고 자랍니다. 그 죄가 나중에 살인, 간음, 도둑질, 거짓말, 폐륜으로 장성하게 자랍니다. 그렇게 짓게 되는 죄는 결국 사망에 이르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시작 단계에서 탐욕을 미리 막을 수 있다면 다른 범죄를 막을 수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탐욕으로 인해 망한 사람들이 참 많이 나옵니다. 아담과 하와, 가인, 롯의 아내, 소돔과 고모라 사람들, 노아 시대 사람들, 바벨탑을 쌓은 사람들이 탐욕으로 망한 사람들입니다. 또한 발람, 아간, 엘리의 아들들, 사무엘의 아들들, 아합, 사울 등이 있습니다. 신약에는 부자 청년, 성전에서 장사하는 사람들, 예수님을 팔았던 가룟 유다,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 아나니아와 삽비라 등 모두 탐욕의 유혹을 받았습니다. 이 중에는 패가 망신하거나 즉사하거나 심판을 당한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또 탐욕으로 망할 뻔하다가 살아난 사람도 있습니다. C. 라일은 세상에서 보기 드문 사람이 두 부류가 있다고 합니다. 겸손한 청년과 만족할 줄 아는 노인이라고 했습니다. 인간의 탐욕은 끝이 보이지 않습니다. 나보다 더 좋은 차를 가진 사람이 부럽습니다. 나보다 더 큰 평수의 집에서 사는 사람을 동경합니다. 더 많은 인기와 영향력을 가진 사람을 부러워합니다. 야망을 가지라고 멋지게 포장하지만 많은 경우 탐욕입니다. 탐욕은 밑빠진 독과 같습니다. 밑빠진 독에 아무리 물을 붓더라도 채워지지 않듯이 탐내는 마음을 행복으로 결코 채울 수 없습니다. 간디는 말하기를 지구는 우리의 필요를 채우기에 충분하다. 그런데 우리의 욕심은 도무지 채울 수가 없다 라고 했습니다. 우리의 필요를 채우는데 지구 하나로 충분합니다. 80억 인구가 충분히 먹고 마시고 충분히 행복을 누릴 수 있는 좋은 지구를 하나님은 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가진 탐욕 때문에 이 지구 하나로는 역부족입니다. 심지어 온 우주를 다 가진다고 해도 80억 인구는커녕 한 사람의 욕심조차 채우지 못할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치명적인 탐욕의 문제를 마지막 계명에서 다루신 것입니다. 암세포는 모든 사람에게 매일같이 생긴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모든 사람이 다 암에 걸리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몸에 있는 면역 기능이 올바로 작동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탐욕은 우리 몸에 생기는 암세포와 같습니다. 어느 누구도 탐욕에 대해 예외가 없습니다. 날마다 우리에게 생기는 탐욕이라는 암세포를 우리는 면역력을 키워 자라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 이 탐욕이라는 암세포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자족하는 삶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자족하는 삶입니다. 골로새서 3장 5절입니다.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성경은 탐심을 우상숭배라고 말합니다. 우상숭배란 하나님이 아닌 다른 대상에게서 행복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행복은 하나님 자신입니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만이 우리의 참된 행복입니다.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우리의 목적과 목표를 따르는 것이 인생의 행복입니다. 모든 탐심은 하나님 없이 행복을 추구하려는 시도에서 시작됩니다. 결국 탐심이란 나를 행복하게 해줄 대상을 내가 스스로 정하는 겁니다. 내 인생의 방향을 내 스스로 결정하는 것입니다. 내 꿈을 이루기 위해 전심전력하는 것, 내 목표를 성취하기 위해 노력하는 것, 그래서 그것을 이루기만 하면 행복할 것으로 생각하는 것이 바로 탐심의 핵심입니다. 이것만 있으면 행복할 텐데 라고 생각하는 것이 바로 탐심입니다. 이런 탐욕의 죄에서 벗어나려면 우상숭배를 버리고 하나님 안에서 자족하며 살아야 합니다. 자족하며 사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구약에서 아굴은 다음과 같이 기도를 드립니다. 잠언 30장 8, 9절입니다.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사도 바울도 빌립보 교인들에게 이렇게 고백합니다. 빌립보서 4장 11절로 13절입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굴의 기도와 사도 바울의 고백에서 보여주는 이런 자족하는 삶은 우리가 추구해야 할 삶의 모습입니다. 프랑스 철학자 디드로가 어느 날 친구에게서 고급스러운 명품 가운을 하나 선물 받았습니다. 그 가운을 입자 집에 있는 가구들이 낡아 보였습니다. 그래서 새 가구를 구매했습니다. 그러고 나니 비로소 모든 게 잘 맞는 것 같았습니다.
가운 하나 때문에 집안 가구를 다 바꾼 것입니다. 이런 행동을 심리적 통일성이라고 합니다. 더 많이 가질수록 더 만족하지 못하는 심리 현상을 말합니다. 마음에 드는 어떤 것이 있으면 반드시 그것을 얻어야 합니다. 일단 얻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만족하겠습니까? 만족은 잠깐이고 또 다른 욕심이 생깁니다. 그에 따른 또 다른 무언가를 더 가지고 싶어 합니다. 그런 욕심은 끝없이 샘솟아오릅니다. 이런 일들은 우리도 많이 경험하는 바입니다. 새 옷을 사면 그것으로 끝이 아닙니다. 새 옷에 어울리는 가방도 바꾸고 넥타이도 바꾸고 신발도 바꾸어야 합니다. 스마트폰도 마찬가지입니다. 애플은 이런 소비자의 심리를 잘 이용합니다. 그래서 아이폰 이용자가 아이패드도 사고 맥북도 사게 만듭니다. 뿐만 아니라 심지어 액세서리까지 애플 것만 사도록 만듭니다. 소비자는 하나씩 하나씩 나중에 모든 것을 세트처럼 구매하게 됩니다. 이처럼 가지면 가질수록 자유롭고 행복하다는 메시지를 끊임없이 반복적으로 전달받는 자본주의 사회 한가운데 우리는 살아갑니다. 이런 시대 속에서 우리가 붙들어야 할 제자도의 모습은 바로 자족하는 삶입니다. 요즘처럼 경제적으로 힘든 시기일수록 더욱 붙들어야 할 제자도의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자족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겠습니까? 첫째, 자족하는 마음은 하나님을 깊이 아는 데서 옵니다. 인간의 마음은 넓고 깊습니다. 온 우주를 다 품고도 남을 만큼 인간의 마음은 넓고 깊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어떤 것으로도 인간의 마음을 가득 채울 수는 없습니다. 세상에 있는 것을 아무리 많이 쏟아부어도 이는 깨진 독에 물 붓기와 마찬가지입니다. 붓는 즉시 채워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곧 다 새어버립니다. 깨진 독에 물을 가득 채우는 방법은 오직 하나입니다. 무엇이겠습니까? 깨진 독을 물이 가득한 호수나 연못에 잠기게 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깨진 독과 같은 우리 인간의 마음을 가득 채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께 잠기는 것입니다. 이 온 우주보다 더 크신 하나님만이 인간의 마음의 공허함을 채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알게 되기 전까지 사람의 마음속에는 빈 공백, 공허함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잠기는 은혜가 부어지기를 축복합니다. 둘째, 자족하는 마음은 하나님의 섭리를 신뢰하는 데서 옵니다. 로마서 8장 28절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좋은 일만이 아니라 나쁜 일도 결국에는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나쁜 일이 유익이 될 수 있다는 말입니까? 그렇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의 작은 지식으로는 이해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항상 부분적인 것 밖에는 보지 못합니다. 그래서 지금 내가 겪고 있는 일들이 유익이 될지 손해가 될지 알지 못합니다. 오직 내 인생을 전체적으로 다 보시며 그 의미를 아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고난이라고 부르는 일도 결국 하나님의 전체적인 안목에서 볼 때 나에게 유익한 일이 됩니다. 분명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고 받아들이기 힘든 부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고난은 우리에게 큰 유익이 됩니다. 성경은 오히려 신앙이 깊은 성도일수록 고난을 더 많이 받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욥도 그랬습니다. 요셉도 그랬습니다. 다윗도 그랬습니다. 20대 전체를 광야에서 도망자로 늘 생명의 위협을 느끼며 살아야 했던 다윗도 그랬습니다. 바울도 정말 수많은 고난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얼마 전에 묵상했던 욥은 말합니다. 욥기 23장 10절입니다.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요셉도 말합니다. 창세기 50장 20절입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고난당하고 있을 때 요셉은 자신에게 벌어진 일들을 도저히 이해하거나 해석할 수 없었습니다. 형들이 자신을 죽이려 했던 것은 너무나도 분명하게 악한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어 구원의 섭리를 나타내셨습니다. 다윗도 말합니다. 시편 119편 71절입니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돼지는 고개를 들어서 하늘을 볼 수 없는 동물입니다. 15도 이상 위를 볼 수 없습니다. 돼지는 땅에서 나는 감자와 고구마 같은 음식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땅만 보고 다니고 주둥이와 앞발로 땅속 먹이를 찾습니다. 돼지는 후두관절과 경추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즉 뒤통수가 척추에 붙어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런 이유로 돼지는 목을 들어 올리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돼지는 죽을 때까지 하늘을 볼 수 없다는 말이 나온 것입니다. 하지만 돼지가 영영 하늘을 볼 수 없는 것은 아닙니다. 돼지도 하늘을 볼 수 있는 때가 있습니다. 바로 넘어지고 자빠질 때입니다. 돌뿌리나 혹은 웅덩이에 발을 헛디뎌 넘어질 그때 비로소 하늘을 볼 수 있습니다. 넘어진 돼지의 눈에 처음으로 하늘이 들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돼지라는 말은 아니지만 우리에게도 돼지와 같은 습성이 있습니다. 바로 땅만 보고 산다는 것입니다. 이 땅이 전부인 줄 알고 이 땅의 것만 추구하고 사는 것입니다. 땅의 일만 생각하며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늘을 보지 못합니다. 하나님을 우러러보지 못합니다. 우리 크리스찬들도 마찬가지일 수 있습니다. 우리도 돼지처럼 땅만 보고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때론 우리가 잘못 발을 헛디뎌 자빠지고 넘어지는 것을 허락하십니다. 땅에서 눈을 떼서 하늘을 보고 하나님을 보라고 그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말씀합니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합니다. 비로소 내가 땅의 일만 생각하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하나님을 비로소 제대로 보게 되었습니다. 라고 고백한 것입니다. 바울도 동일하게 말합니다. 고린도후서 4장 17절입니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자족하는 삶은 환난이 없고 모든 것이 잘 되고 평탄한 삶을 말하지 않습니다. 자족하는 삶은 오히려 환난과 고난 중에서도 감사하는 삶입니다. 우리는 없는 것보다 이미 받은 복을 헤아려 보고 감사해야 합니다. 살다 보면 참 힘겨울 때가 있습니다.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해야 합니까? 내려주신 주의 복을 세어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이미 하나님께 받은 복을 헤아려 보는 것입니다. 주님이 나에게 주신 복이 무엇인지 기억하고 헤아려 보십시오. 그러면 새로운 용기가 생기고 새로운 감사와 주님이 주시는 새로운 힘이 솟아날 것입니다. 이렇게 자족하는 삶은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섭리와 선하심에 대한 신뢰에서 우러나오는 것입니다. 제1계명과 제10계명은 동전의 양면과도 같습니다. 제1계명 우상숭배를 하지 않는 사람은 제10계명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않는 사람입니다. 반대로 제10계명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않는 것은 제1계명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않는 사람만이 가능합니다. 즉 감사하며 자족하며 사는 삶과 하나님을 사랑하고 즐거워하는 삶은 동전의 양면과도 같은 것입니다.
제10계명은 궁극적으로 하나님을 깊이 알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를 기쁘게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이러한 자족하는 삶이 이 세상에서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인생 최고의 경지입니다. 우리가 추구해야 할 제자도입니다. 우리 모두 모든 죄의 뿌리가 되는 탐욕을 이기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섭리와 선하심을 온전히 신뢰함으로 자족하는 삶을 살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탐욕이 아니라 자족하는 마음으로 우리 마음을 가득 채우는 한 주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적용 질문을 생각하면서 들은 말씀 복습하고 적용하는 시간들 가지겠습니다.